사랑하는 여러분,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? 어떤 위기 앞에 있습니까? 보통 때는 우리가 습관을 따라 기도하지만 때로는 정말 절박한, 금식하며 절박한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할 때도 있는 거예요. 기도의 야성이 회복해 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십시오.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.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 결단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세요. 하나님은 반드시 어떤 모양으로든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 주실 거예요. 놀라운 새 역사를 허락해 주실 거예요. 하나님은 응답해 주실 거예요. 그래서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그 도우심의 역사를 체험하고 그 하나님의 그 영광을 여러분에게 임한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역사하심을, 그 영광을 간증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. 기억합시다. 염려하면 그 일이 내 일이 되고, 기도하면 그 일은 하나님의 일이 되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.